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삼월의 첫 번째 거래일이 시작되었네요. 네, 오늘은, 어, 저번에, 지난번에 이제 러시아 시장에 대해서 좀 한번 언급드렸던 적이 있는데, 어, 러시아 얘기 한번 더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그 우선은 그 러시아 이티에프에 대해서 좀 경고 메시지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괴리율이 너무 높고 이제 매우 위험한 상태다라고 좀 얘기 드렸는데, 음, 지금 현재 그보다 더 위험한 상태에 좀 다다랐죠. 예, 지금도 여전히 위험한데요. 하죠. 왜 위험한가요? 예, 그거를 지금 인지를 못하고 좀 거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예, 갑자기 거래량이 폭증했죠. 지금 보시면 백칠십만 주, 팔십만 주, 오늘도 칠십사만 주입니다. 어, 이거 지금 우리가 섣불리 과거에 유가, 국제유가 폭락했을 때랑 조금 또 개념이 다르고 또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미리 사전에 좀 염두에 두지 않으면 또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뭐 몰빵을 하거나 또 인생을 거는 분들이 종종 생길 수도 있는데, 음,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 사태가, 어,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지금 러시아 이티에프에 대해서 지금 조금 우리가 자칫 판단을 잘못하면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예, 어떤 부분일까요? 우선 첫 번째는, 음, 아, 뭐 러시아가 망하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거에 모라토리엄 선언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지수 자체가 뭐 없어지진 않겠죠. 그래서 지수를 추종하니까 살아있겠죠. 하지만 이 지수가, 어, 우리가 알 수 없는 또 기괴한 일이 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장기화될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 아, 지금 뭐 약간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과거에 이제, 아, 그 트럼프와 또 트럼프는 또 중국 쪽으로 그렇게 임기 내내 사-, 문제가 야기됐었는데 지금 미국 행정부에서는 러시아와 그렇게 좀 좋지 않은 것 같죠? 예, 분위기가 서서히 예, 푸틴과 어, 미국에 지금 러시아 항공기가 못 다니게 하겠다. 뭐 지금 점점 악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어, 꼭 굳이 그렇게까지 예, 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그렇게까지 하는 거죠. 예. 어, 지금 러시아도 이렇게까지 지금 우크라이나를 점령해서 얻을 게 있나 하는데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어, 냉전 시대로 또 돌아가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감을 느낄 정도로 어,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주식 투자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거 뭐 지금 수익이 아니고 이 엄청난 큰 손실로 흘러갈 수도 있는 그런 알 수 없는 곳으로 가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보시면 단순히 삼만 팔천 원 하던 이티에프가 떨어져서 지금 만 오천 원에 거래되니까 싸다고 생각하고 덥석 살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러시아 주식시장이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주식 사신 분들은 과연 알고, 알고 사셨을까요? 지금 러시아 주식시장 거래가 중지된 거에 대해서 아, 거래 재개되겠지, 곧 괜찮아지겠지 생각하고 어, 뭐 아마 사셨겠죠. 예, 사셨겠죠. 근데 지금 일단 현재 어, 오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거래가 재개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 지금 뭐 헝가리 주식시장이라든지 뭐 지금 오스트리아 주식시장이라든지 러시아와 인접해 있는 국가들의 주식시장의 어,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 유럽에서도 지금 좀, 어, 뭐 반대로 뭐 아프리카, 아메리카 이런 쪽은 별로 반응이 없거든요. 칠레, 아르헨티나는 그렇죠. 그러니까 전쟁 리스크, 과거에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도 유럽 쪽에서 활, 자꾸 가까이 있으니까 우리 잘 보면 싸움도 그렇습니다. 어릴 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운동을 하다가 한번 가끔씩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는데 웃겨요. 재밌습니다. 아무 일도 아니에요. 아무 일도 아니에요. 드로잉 반칙 했어요. 심판이 안 불어줬어요. 근데 그 심판이 우리 팀 아니면 상대편이거든요. 두 팀 중에 한 명입니다. 심판한테 어필을 했습니다. 어필을 했는데 그 어필한 부분이 안 받아들여지는 거죠. 야, 경기 접어. 아니 뭐 우리가 뭐 타이틀 거는 것도 아니고 뭐 돈을 거는 것도 아니고 상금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친선 경기예요. 늘 하던 팀이에요. 근데 누군가 한 명이 화가 나서 뭐 도저히 못하겠다, 접어. 그러면서 막 욕을 합니다. 왜 또 이제 욕을 하면 또 너가 몇 살인데 나옵니다. <laughs> 너가 몇 살인데 나오면 너도 먹을 만큼 먹었다 나옵니다. 다 어른이니까. 그래도 욕은 아니지 하면서 또 욕이 또 주고받고, 그러다가 한두 명이 모-, 몸싸움으로 이어지고 몸싸움이 주먹으로 바뀌고 이러면 완전히 난장판이 돼버립니다. 겨우 드로잉 하나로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엊그제도 기성용 뭐 지금 축구 서울과 프로축구에서도 별거 아닌 태클인데 뭐 달 빼고 했는데 이게 우당탕탕 하면서, 야구도 그렇죠. 와장창 하면 막 벤치 클리어링 하면 와장창 다, 나, 다 나오거든요. 네.
근데 그게 잘 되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뭐 점점 어, 사태가 <laughs> 그냥, 어, 그냥 쉽게 끝나는 것 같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굳이 내 인생을 다 걸어가면서 어, 투자를 해 나가는 거는 굉장히 risky하다. 이거는 한번 high risk high return이다 라고 생각하고 뭐 몰빵하는 분도 있을 건데, 절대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것은 죽었다 깨어나도 반대합니다. 왜 그러냐? 이번에 이 러시아 사태가 어, 잘 마무리되어서 예를 들어서 수익이 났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적으로 이런 매매 행태를 또 할 거예요. 또 하고 또 하고. 어, 지금도 보면 뭐 유럽 탄소 배출권이 이제 폭락하는데, 야, 또 유럽 탄소 배출권 또 이거 수익 나겠구만. 또 이쪽 폭락하는 거, 또 뭐 하한가 가는 거, 상장 폐지되는 거, 이런 거만 손을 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겠죠. 예. 꼭 굳이 이것뿐만 아니라. 그러면 뭐 주식도 뭐 갑자기 와이오엠이 폭락했어. 뭐 프리엠스가 폭락했어. 자꾸 폭락한 걸 건드리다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맞다가 마지막에 한 번 틀려버리면 그냥 원금 전액 손실, 뭐 그래서 신용, 어, 대출 받아서 하시는 분은 바로 깡통인 거거든요. 깡통이 아니라 빚더미에 앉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절대 하지 말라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이런 일이 지금 여러분한테 처음 일어나는 일이냐? 그건 아닙니다. 저도 해봤어요. 저도 해봤기 때문에 그 상황이 얼마나 심각하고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충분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대신에 저는 이제 그것을 리스크를 제어하고 어느 정도 제 자산에 있는 현금을 가지고 어, 운용을 하면서 어, 충분히 어, 어느 정도 안전장치, 뭐 집, 직장 이런 것들이 다 있는 상태에서 그 선을 넘지 않는 선상에서 어, 숫자, 돈의 화폐의 어떤 단위로만 운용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기업이 얼마나 튼튼한지 재무적으로 충분히 검토가 된 다음에 그런 모험을 했지, 그냥 단순히 아무런 그런 재무적인 뒷받침이라든지 그 기업에 대한 가치 판단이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모험을 하는 게 아닌 상태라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유럽 탄소 배출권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가치를 산정할 수 있을까요? 지금 만 천사백이십 원이라는 이티에프에서 이 지수가 만 오천 원에서 천 원이 된다면 과연 왜? 이유가 뭘까? 음, 이유가 없거든요. 러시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수가, 어, 거래가 정지돼 이게 언제 풀릴지 모른다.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빠져버리면 이 러시아 엠에스시아이 이 킨덱스라는 이 상품의 가치가 완전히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 아이의 괴리율이 어, 정상 괴리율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도 만 오천팔백삼십 원이 어, 현재 적정 가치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플러스인 거거든요. 그러면 또 저번처럼 러시아 주식시장이 거래가 됐는데도 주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의 이 현재가는 여전히 위험하다. 어, 러시아 주식시장 거래 정지 위험, 그 다음에 괴리율의 위험, 음, 너무나도 위험한 것이기 때문에 어, 뭐 전체 포트폴리오의 오 퍼센트 정도 난 버린다 생각하고, 뭐 전체 포트폴리오 십억에서 뭐 일억에서 오백만 원 넣었는데 어차피 나 이미 벌은 돈이야. 나 지금 일억에서 한 이, 삼천만 원 수익 중이야. 그 중에 오백만 원 정도 나 투자해서 없앨 자신 있어. 괜찮아. 이 정도는 상관없어. 이런 투자 아니라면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투자에 대해서, 어, 계속, 어, 위험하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하지 마시기를, 왜? 습관이 되기 때문에 하지 마시기를 계속 당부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 어, 단순히, 어, 오늘만 있었던, 있었던 일이냐, 그건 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이어질 거거든요. 앞으로도 이어지고 이런 것들이, 어, 저는 계속 반복적으로 교육이 돼야 되고 공부가 돼야 되고 뭔가, 어, 좀 배워야 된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어, 저도 집중을 해서, 어, 이 현재 어떤 이 주식시장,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가장 주식 투자자의 가장 문제점이 바로 이 교육의 부재. 도무지, 어, 우리가 투자자들이, 어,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잃어가면서도 공부할 생각을 도저히 안 하고 있다. 이거 정말 큰 문제다. 그래서 이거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저는 저 나름대로의, 어, 수단과 방법을 좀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구해서 얻은 결론이 이제 공부를 같이 하자. 예, 진짜 정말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토론도 하고 자료도 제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만들어 놓고, 어, 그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어, 같이 공부를 실시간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제도, 어, 제가 공부를 했던 내용인데 이 보십시오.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밑줄 그어가면서 고등학교 때도 아니고 밑줄 그어가면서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저 스스로도 더 많은 고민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뭔가 있을 것이다. 예. 육, 어, 천육백 년도에 사백 년 전에도, 어, 여러분의 지금 러시아 투자와 별반 다름 없었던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죠. 예. 예, 전문가의 경고에 불구하고 우리의 불쌍한 상인과 철학자는 주식 투자에 뛰어들어 한탕을 노려보려고 결심한다. 운도 지질이 없다. 책의 세 번째 챕터 눈, 웃음과 눈물이 동시에 나오는 철학자의 자기 비판으로 시작한다. 어젯밤 나의 평안은 불안으로, 나의 침착함은 절망으로, 나의 경탄은 비웃음거리로, 나의 지식은 멍청함으로, 나의 평정심은 경박함으로, 나의 존경은 놀림거리로 변해버렸습니다. 투기꾼이 날 속였습니다. 사기꾼이 날 등쳤습니다. 배신자가 내 평판을 훔쳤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이 사건 사고들이 많았다는 거죠. 예.
이때도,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 뭐 엄청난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예. 예. 뭐 신라젠 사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오스템 임플란트 사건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이 러시아 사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위험에 대한 인식이 안 돼, 안, 인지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 괴리율에 대해서도 여전히 모르고 오늘도 그냥 러시아 시장 빠졌으니까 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거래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야 이거 씨 대박이다, 어, 그냥 투기적으로 붙-, 붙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 된다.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저도 야심차게 준비를 했고 같이 앞으로 공부를 하고자 하는, 어, 바람으로, 어, 지금, 음, 이렇게 여러분들이 책을 사고 지금 이제 멤버십을 마입, 가, 가입을 하시면 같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어, 멤버십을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주문이 이제 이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일 날 주식학 개론 강의를 오픈합니다. 재밌죠? 어, 건축학 개론, 예, 러브스토리는 아닙니다. <laughs> 착각하시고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렇다고 막 엄청 재미없고 막 이렇게 따분하게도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좀 재미도 가미하면서, 음, 저도 이제 다양한 학원 강사까지도 해본 적도 있고 주식 투자 뭐 브리핑 뭐 강연회도 많이 해보고 많이 다 해봤는데, 예, 어, 뭔가 이번에는 좀 온라인 랜선 강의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좀 질문도 많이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좀 참여도 하고, 음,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는 방법은, 어, 우선은, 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책을 구매를 해야 돼요. 진짜 내가 이거 진짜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우선 세계 최초의 증권거래소라는 책을 최대한 빠른 시에 온라인 주문하면 뭐 다음 내일 정도 오죠. 네, 가격은 만 팔천 원 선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책을 우선 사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책을 사고 읽고 생각하고 공부하고 여러분들의 머리를 쓰는 겁니다. 이제 늙어가고 있다. 난 더 이상 이제 공부는 안 해야지. 아니에요. 죽기 전까지 우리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저도 이 책들이 다 앞으로 교재가 될 거예요. 엄청나죠? <laughs> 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교재를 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가입을 하셔야 돼요. 예, 후-, 회원이 되셔야 됩니다. 지금, 어, 회원님들에게 영상을 이렇게 보내드리겠는데, 이렇게 회원님들 전용으로 영상이 나갈 거고, 우선 이번 주 토요일은 공개 영상, 어, 원래 뭐 첫 번째 강의는 공개 무료 강의죠. 예, 그래서 무료로 강의가 들어가지만 앞으로는 이제 다 유료 강의입니다. 그러면, 어, 이 유료 가입을 어떻게 하느냐? 예, 그래서 이 마라톤 투자, 어, 홈페이지, 뭐 홈페이지라고 해야 되나요? 최, 첫 페이지, 예, 첫 페이지에 가시면 이렇게 가입이라고 있습니다. 예, 가입이라고 클릭하시면, 어, 무려 한 달, 어, 강의비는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아씨, 너무 세죠. 제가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laughs> 여기 공이 하나 더 붙어버리면 아무도 안 할 것 같고 <laughs> 그렇다고 이천이백구십 원 하면 너무 제가, 어, 서-, 책임감이 없어질 것 같고, 음, 그래서 <laughs> 책값을 감안해서 책을 사신다는 부분을 제가 고려해서 이천구백구십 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어, 의무가 있-, 책임보험비 정도? 우리 자동차를 보면, 어, 책임보험비 있죠. 예, 그런 거 정도라고 <laughs> 생각하죠. 책임감 있게 우리가, 어, 공부를 하겠다라는 나의 의지. 저도 아, 이천구백구십 원 받으니까 열심히 자료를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의지, 이런 겁니다. 예, 다 아무 의미 없어요. 지금 한 스무 분 정도 가입하셨는데, 예, 뭐 이걸로 제가 부귀영화를 누릴 수는 없죠. 이거 해서 또 구글이 또 한 삼십 퍼센트 떼갑니다. <laughs> 그러면 이천 원이거든요. 이천 원 열 명 하면 이만 원이고 백 명 하면 이십만 원이에요. 예, 이십만 원이면 제 월급이나 뭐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전혀 뭐 제 인생에 큰 의미 없는, 어, 수치들이죠. 예. 근데, 어, 이렇게 하겠다는 거는 저도 열심히 뭔가 해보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다 라고 좀 생각하시고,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진짜, 어, 주식 투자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수업료 내지 마시고 손실로 그냥 진짜, 어, 이천구백 원 수업료 내고 책 한 권 사서 만 구천 원짜리 정말 주식이 뭔지 공부를 해나가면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면 주식이 최소한 뭔지는 알고 최소한 주식 투자 관련돼서 사기는 안 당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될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엄청난 사기꾼들이 많이 즐비하고 있죠. 저도 여러분들께 이천구백구십 원 사기 칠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했는데 씨 아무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 <laughs> 그렇죠? 예. 그렇게 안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열심히 해야 된다. 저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도 열심히 해야 된다. 이게 사기가 아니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이 좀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